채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wanda show 완다입니다. 오늘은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일어나자마자 지금 세수는 다 했고요. 세수는 했어. 좀 피부 반질반질거리죠? 제가 보면 자고 일어나면은 보통 핸드폰을 만지잖아요. 핸드폰 만지다가 갑자기 망고라는 브랜드가 생각이 나서 어, 어플이 깔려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봤다? 근데 가방이나 뭐 벨트 이런 액세서리가 너무 괜찮은 게 많은 거예요. 자라에서 만든 브랜드라고 체리들이 그렇게 말해줬었거든요. 예쁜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려고 합니다. 옷은 대충 봤었을 때 뭐 그냥 그냥 이었었거든요. 근데 가방이나 이런 액세서리류 애들이 너무 괜찮은 게 많았었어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이렇게 어플을 깔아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요 모델 언니가 자라 언니야. 자라에서 보면 보이는 그 모델 언니들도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보고 아 이게 자라라 확실히 그게 맞구나 했었어. Back to the 이제 구십 년대예요. 구십 년대 그런 게 지금 또 아직 유행인가 봅니다. 의류가 있고 액세서리가 있고 그다음에 플러스 사이즈가 이렇게 별도로 나눠져 있어요. 자라랑은 다르게 플러스 사이즈라는 카테고리가 아예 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저는 장바구니에 지금 제가 다섯 개 담아놨어. 보다가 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어, 같이 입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봤거든요. 일단 액세서리부터 봅시다. 액세서리에 가방을 들어가 주세요. 가방에 진짜 괜찮은 게 많거든요. 비즈 미니백. 제가 자라에서도 비즈 미니백을 샀는데 제가 산 거는 요렇게 버켓 형식으로 돼 있는 그 아이를 하나 샀는데 요 아이는 네모나게 돼가지고 딱 들 수 있는 비즈백입니다. 일단 제가 비즈, 비즈 다 좋아해요. 비즈, 자수 요런 애들을 너무 좋아합니다. 일단 요 아이를 하나 담을 거고요. 아마 담겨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쭉쭉 내려보면은 이제 큰 요렇게 코튼 쇼퍼백 요런 것도 있고요. 요런 것도 그냥 기본으로 들고 다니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저는 되게 큰 백은 딱히 뭐 에코백이 너무 많아서 굳이 안 사도 됩니다. 최근에도 백화점을 여러 번 갔었거든요. 들고 다닐 만한 미니백이 갖고 싶어서 갔는데 싹 썩 마음에 드는 게 없었었어. 요렇게 미니 세팅백도 있어요. 어, 이 언니 너무 빼짝 말랐다. 얘 허리가 요렇게 돼 있네. 요렇게 세틴 백도 있어요. 그냥 세틴으로 돼서 납작하게 돼서 되게 직사각형으로 생긴 미니백이에요. 크로스 바디 미니백이에요. 미니백들이 지금 좀 보이네요. 어, 요거는 그냥 딱 깔끔하게 생긴 기본 백처럼 생겼습니다. 제가 작은 백이 필요하기 때문에 너무 큰 백들은 패스하도록 할게요. 비즈백, 동글동글하게 구슬이 달려있는 비즈백이에요. 요렇게 은구슬 같은 애들이 달려있는 비즈백이고요. 우레탄 줄 같은 애들이 요렇게 얇게 얇게 우레틀, 우레탄 줄 애들이 표시가 납니다. 안 그래도 백화점 갔을 때 다 요런 요런 사이즈 작게 들 수 있는, 미니인데 들 수 있는 가방들을 물어보니까 미우미우에도 이게 있었고, 그냥 뭐 프라다, 뭐 구찌, 뭐 루비통 다 요 정도만한 사이즈로 요런 디자인을 많이 보여줬었어요. 근데 또 별로 안 갖고 싶었단 말이지. 미우미우에서 청으로 돼 있는 거 요런 거 귀엽긴 했었는데 아, 청이라서 또 좀 애매했었고, 샤넬은 뭐 오픈런 해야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들어가지도 않았습니다. 망고는 진짜 아예 처음 사보거든요. 아예 처음 사봐서 들어가서 보기는 많이 봅니다. 체리들이 예쁜 거 많다고 해가지고 들어가서 보기는 많이 봤는데 사는 거는 아예 처음 삽니다. 꼬임 스트랩 cross body bag이거든요. 이거는 약간 보테가 같은 느낌이에요. 요게 느낌, 느낌 혹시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약간 그 보테가스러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런 만두같이 이렇게 주름 진 거나 끈을 이제 꼬아 놓거나 이제 요런 디테일들이 좀 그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보테가보다는 이게 이 크로스 이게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잘 만들었네. 예쁘네. 제가 비즈나 이런 거를 막 이렇게 사는 이유가 뭐냐면 안 만들어. 명품에서도 잘 안 나오고 나와도 한국에 잘 안 들어오고, 저번에 펜디에서 진짜 너무 예쁜 오키드 색깔의 퍼에 바게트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사, 이렇게 주문을 해놨어. 홍콩에서 들고 올 수 있다 해가지고 해놨는데 안, 안 됐어. 그래서 취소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한국에는 특이한 거 안 들어와요. 그냥 딱 기본 바게트 뭐 기본 색깔 뭐 요런 것만 들어옵니다. 어, 라피아. 어, 라피아 프라다 가서 보니까 라피아 그거 신상 많이 나왔더라고요. 좋아하시는 분들 가서 얼른 get하세요. 금액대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비즈 바게트 백이에요. 이거는 비즈인데 바게트 백이거든요. 이거 끈에도 끈은 가죽에다가 비즈를 덧대놨어요. 이봐, 예뻐. 이게 지금 비즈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핑크에 핑크, 핑크 비즈에 다른 애가 계속 또 이렇게 딱 꽂혀 있어요. 요런 디테일이 잘 안 나온다니까요. 비즈나 자수백은 보이면 사야 돼요. vintage로 구하면은 좀 많이 해져 있어요. 비즈 요런 애들이 뭐 잘못 톡 건드리면 보바박 다 뜯어지니까 비즈로 구하기도 조금 애매하고, 자수는 자수도 마찬가지고 자수도 뜯어지니까 좀 애매해. 그래서 저는 비즈, 자수 요런 가방들을 아무튼 보이면은 진짜 바로바로 삽니다. 블레이드 미니 백인데 화이트거든요. 화이트 가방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이것도 저 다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보테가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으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보테가의 그 납작한 느낌의 짜임을 싫어해. 이렇게 납작하게 그 라디오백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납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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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싫어해. 얘네 보면은 도토부리 하잖아요. 여기 보면 도토부리 도토부리 이렇게 도톰하잖아요. 이런 느낌의 짜임을 좋아합니다. 이건 진짜 개인적인 취향이라 가지고 너무 균일하지 않은 느낌을 좋아합니다. 제 취향이에요. 오, 이거 파란 색깔도 진짜 싱그럽다, 맞죠? 제가 흰색 가방이 없으니까 아, 담았어.
시어링 가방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어, 이제 끝났네? 오, 가방은 여기까지. 오, 근데 가방도 생각보다 일단 제 스타일이 많아요. 액세서리에서 벨트가 괜찮은 게 많더라고요, 체리들. 벨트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버클 bamboo bag, 이런 거 여름에 무조건 필수거든요. 이게 엑스라지까지 있더라고. 이런 거 여름에 그냥 화이트, 뭐 불, 블랙도 괜찮겠나, 뭐 아무튼 여름에 원피스 입을 때 포인트로 그냥 최고입니다. 요런 거는 진짜 하나씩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꼬임 벨트 요런 것도 좋고요. 일단 엑스라지를 담았는데 안 맞을 수도 있어. 벨트들이 뭐 얇은 것도 있고 이것저것 좀 예쁜 것들이 있습니다. 저는 only bamboo만 볼 겁니다. 그리고 요 벨트 검은 색깔인데 요렇게 라지밖에 없네. 일단 라지. 요 이제 라운드 버클 벨트도 라지 사이즈로 담았습니다. 벨트들이 엄청 많아요. 보면서 마음에 드시는 걸 하나하나씩 담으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오, 끝났다 벌써. 의류 한번 볼까? 그래도 들어왔으니까. 가디건 스웨터 이런 거. 오호, 니트 crop top 가디건, 니트 크롭 가디건. 근데 이거 너무 짧을 거야. 이제 제가 좀 자라에서 몇 번 사놔봤으니까 이 느낌 알잖아요. 이거 제 사면은 가슴까지 올 거예요, 진짜. 요즘에는 이렇게 약간 벌어지게 입는 게 지금 약간 유행인 것 같아. 이거는 에이치앤엠도 그렇고 자라도 그렇고 이렇게 다 이렇게 벌어지게 단추를 매서 벌어지게 약간 입더라고요. 약간 저게 유행인가 봐. 옷은 좀 그냥 밋밋한 느낌이더라고요. 옷은 그냥 진짜 썩 끌린 애들이 없었어. 근데 가방 이런 애들이 예쁜 게 많았었거든. 뭔데 지금 내가 칠십구만 원치 담은 거? 일단 중복된 애들 뺄게요. 뺄 거 다 빼니까 오십 얼마예요. 가방들이 뭐 칠만 원, 팔만 원. 근데 자수 이거 비즈 가방들은 조금 비쌀 수밖에 없거든요. 다섯 개에 벨트 하나, 둘, 셋, 네 개. 오, 제가 이렇게 옷 안 사고 벨트, 가방 이렇게 산 적은 처음인 것 같다, 맞죠? 아, 너무 예뻐서 안 되겠더라고. 가방 너무 귀엽다. 그냥 딱 봄, 여름 요런 가방이에요. 한번 봅시다. 결제는 아시죠? 저 요 핸드폰으로 하는 거. 이게 요거랑 요거랑 하면 싱크가 안 맞다더라고. 그래서 아, 저렇게 같이 갤럭시 갤럭시로 씁니다. 어, 이거는 나눠서 두 번 배송된다고 하네요. 요렇게 망고 쇼핑이 끝났습니다. 망고는 지금 처음 시켜봐가지고 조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비즈 가방하고 요런 제가 좋아하는 요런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럼 오는 대로 또 같이 언박싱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